자, 이제 포인트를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 어우, 여기 포인트가 나빠 보이진 않는데 저기 몇 분의 조사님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. 보니까 건너기 진천이.
오, 멋있다.
이 다리 이름, 이름은 나왔잖아.
이름이 어디 나왔어요?
이름은 나왔어. 이름, 이름이 셀대교.
셀리대교야?
아니, 셀대교.
아, 왜 셀대교야?
어?
왜 셀대교야?
이게 다리를 팔 거래, 셀.
어. 아, 셀리한테 판대?
그건 모르겠어. 잼디한테 달라는지.
아, 오, 멋있다.
자, 안녕하세요. 잼디입니다. 아, 잼디가 오늘 이 무료 낚시터, 오늘은 낚시를 할 수가 없고 없는 상황이라 가지고 무료 낚시를 할 수 있는 이 홍천의 어유포리라고 하는 곳을 지금 왔는 도착을 했는데요. 어, 충분히 뭐 포인트는 뭐 괜찮아 보입니다. 제가 봤을 때는 그 낚시하는 흔적도 있고. 그런데 그런데 여기 보면 익사사고 가장 많이 나는 지역, 수영 낚시 절대 금지라고 써 있어요. 그런데 그래서 여기서 낚시를 해도 된다는 건지 안 된다는 건지, 여기 보면 낚시 낚시 금지라고 돼 있는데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그건 모르겠어. 뭐 해도 되는지. 근데 저기 지금 몇 분의 조사님들은 지금 흔적이 쭉 있거든요. 지금 지금 보면은 요쪽 요쪽입니다. 요쪽이 낚시한 흔적이 있네요. 보니까. 아, 조금 긴 데로 긴 데로 좀 치면은 나올 것 같긴 하네요, 보니까.
펜션에 캠핑장 바베큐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에 블루투스하고 스피커 S자께 이렇게 떡하니 아주 웅장하게 버티고요. 에어컨 시설까지 이렇게 안에 다 되어 있어요. 와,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딴 짜잔 뒤를 돌면 앞에 홍천강이 정말 물살이 오늘 되게 거센데 오, 이렇게 유유히 흐르고 있어요.
밖에 나가서
와, 너무 멋있습니다, 여기.